자, 이십이 번 해보자. 가능하면 이십삼, 사까지 해가지고 세 개 해볼게, 이번에는. 자, 해봅시다. 방금 전 게 좀 내용이 따분했어. 그 크라우드 펀딩 나오는 게 좀 재미가 없고. 다음 거 봐봐. You need many different kind of people in your life. 당신은 필요해. 어, 많은 여러 가지 종류의 사람들이 인생에서 필요합니다. 때때로 너는 run into, 이거 우연히 마주치다 정도로 해석하는 거 외웠지? 외웠지? 그 다음에 those who는 뭐뭐 한 사람들이란 뜻이고, 너는 어떤 사람들을 우연히 마주하게 될 거냐면, <clears throat> 아이고, 여기가 아니라 괄호를 여기서, 어떤 사람들이냐면 who are full of energy, 에너지로 가득한 사람들을 너는 살다 보면 우연히 만날 거야. 그리고 너는 궁금해. 자, if 뭐뭐인지 아닌지 궁금해. They are from the same planet as you. 그들이 너랑 똑같은 행성에서 온 사람인지 궁금해. 이게 뭔 소린지 알 것 같아? 살다가 내가 어떤 사람을 만났는데 그 사람이 에너지로 가득해, 가득해. 그게 너 이제 궁금한 거지. 저 사람이 지구 사람이 맞나? 이런 거야. 나랑 너무 다른 거지. 나랑 너무 다른 거지. 그러니까 예를 들면 노홍철 같은 사람을 만났어. 저 사람 나랑 같은 인간 <laughs> 맞아? 왜 저러, 왜 이렇게 tension up돼 있지? 이런 거 말하는 거야. 자, 여기서 if 뭐뭐인지 아닌지라고 해석하는 거 꼭 체크를 하고 whether로 바꿀 수 있을까? whether.
아니요.
왜 안 돼? 바꿀 수 있어. whether는 항상 돼. 항상 돼. whether는 항상 되고 if는
주어 동사.
어, 동사 뒤, 목적어 자리 명사절에서만 쓸 수 있어. if는 지금 동사 뒤 자리니까 사용 가능했던 거고 whether는 언제나 가능하다라고 생각해도 상관이 없어. 그러니까 whether를 바꿀 수 있는 거지. 혹시 이게 해석이 어려울 것 같으면은 뭐 대부분은 잘 하겠지만 하나만 적어볼게. 이거를 하나 알아두면 좋을 것 같거든. The same as B는 B와 같은 A란 뜻이야. 그럼 이걸 모양으로 봤을 때 the same A as B 이런 모양이지. 그래서 너와 같은 행성이라는 말이 돼. 됐지? 다음 거. After a close look. 어, 자세히 들여보, 들여다보고 난 후에 너는 깨닫게 됩니다. They too face challenges and problems. 그들도 역시 인생에서 어려움과 문제에 직면한다라는 걸 알게 됩니다. 아, 저 사람도 나랑 다를 게 없다. 저 사람도 살면서 어려움을 겪는구나라는 걸 알게 될 겁니다. They are under the same amount of pressure. 그들은 어, 또 나왔네. The same A as B. 이게 잘 안 보이지? 거리가 멀어서.
그래서 그들은 똑같은 양의 압박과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 너랑 너랑 똑같은 양의 압박과 스트레스를 그들도 받고 있습니다. 됐지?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라고 스트레스 안 받는 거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은가 봐. 다음 거. One word makes a world, makes a world of difference. Attitude. 한 단어가 만든다. 뭔가 다른 세상을 만든다. 태도. 그러니까 그 에너지로 넘치는 사람들은 태도가 너랑 다른 거야. 태도는 psychological disposition이야. 심리학적인 성향이야. 심리학적 성향이고 a proactive way to approach life. 이거 무슨 단어지?
상황을 앞으로 주도하는.
음. proactive라는 단어가 보면은 프로라는 말 자체가 앞을 나타내는 말이고 active는 행동을 하는 거잖아. 그래서 상황을 앞서서 상황에 앞서서 뭐 주도하는 정도로 해석할 수 있거든. 그래서 주도하는 인생에 인생에 접근을 하는 주도하는 방식이야. 내가 인생을 살아갈 때 어, 끌려다니는 게 아니라 내가 인생을 주도하면서 살아가는 그런 심리적 성향을 말하는 겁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지. It is a personal predetermination. 아, 단어가 하나 어렵다. Predetermination 뭐지?
사전결.
사전. 사전 결정? 그렇게 나와 있었어, 단어장에. 어, 그렇게 적어볼게, 그러면. 그것은 개인적인 사전 결정이야. 그러니까 내가 미리 결정을 하는 거야. 미리 결정을 하는 거야. 뭐 하겠다고. 인데 not이니까 뭐 하지 않겠다는. 자, 뭐 하지 않겠다는 결정이야. 됐지? 뭐 하지 않겠다는 결정이냐면 let, 허락하지 않을 거야. 어떠한 것이나 어떤 사람이 너의 인생을 컨트롤하지 컨트롤하게 하지 않겠다. 어떤 사람이나 어떤 물건이 너의 인생을 컨트롤하게 냅두지 않겠다 라는 결정이야. 또는 manipulate your mood. 당신의 감정을 조종하게 냅두지 않겠다 고 하는 결정입니다 라고 해석을 하면 돼. 동사고 여기가 목적어고 여기가 목적격 보어, 여기가 목적격 보어야. 사역동사란 얘기야. let 사역동사, 동사원형, 동사원형 나온 거 확인을 하면 돼. 자, 다시 내용으로 들어와서 태도는 태도는 내가 개인적으로 미리 결정을 했어. 결심을 했어. 뭐 하지 않겠다고. 어떤 사람이나 어떤 물건이 너의 인생을 컨트롤하게 냅두지 않겠다. 너의 기분을 조작하게 냅두지 않겠다. 조종하게 냅두지 않겠다 라고 하는 어떤 개인적인 결심 같은 겁니다. 되게 좋은 말이네.
Attitude allows you to anticipate, excuse, forgive and forget without being naive or stupid. 태도라는 건 너가 뭐 할 수 있게 해주냐면 anticipate, 예상할 수 있게 해주고 excuse 무슨 뜻? excuse, 용서할 수 있게 해주고 forgive는 이것도 용서지. 용서할 수 있게 해주고 forget, 잊어버릴 수 있게 해준다. 뭐 하지 않고? 순진하거나 멍청하지 않고도. 그러니까 이게 말이 조금 이렇게 이리저리 돌려서 말해서 그런데 결국은 뭐냐면은 태도라는 건 너가 너가 주도해서 행동을 할 수 있게 해준다라는 말을 이렇게 했다라고 생각하면 돼. 태도가 너로 하여금 어떤 일이 벌어질지 예상할 수 있게 해줘. 왜냐하면 내가 결정했거든. 내가 인생을 어떻게 살아가겠다라는 걸 내가 결정했으니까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지 내가 예상할 수 있는 거지. 됐지? 그리고 어떤 일이 벌어지더라도 나는 용서할 수 있는 거야. 왜냐하면 내가 결정을 했기 때문에. 이런 식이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태도가 중요하다 이렇게 말하는 거네. 다음 거, It is a personal decision. 그것이야. 이거 가주어 진주어 아니고 그것은 말하자면 태도는 개인적인 결심이야. 뭐 하겠다는 결심이냐면 stay in control. 내가 통제권을 가진 상태를 유지를 하는 거야. 그치? 통제권을 가지는 거. 내가 통제권을 가진 상태를 유지하겠다라는 개인적인 결심이고, 그리고 하겠다는 결심이고, 봐봐, 칠판 봐봐. 통제권을 가진 상태를 유지하겠다는 결심이고 하지 않겠다는 결심이야. 해석을 이렇게 두 번 해야 돼. 뭐 하지 않겠다는 lose your temper. lose temper는 화내다 라는 뜻이야. 그래서 화내지 않겠다. 내가 이성을 잃지 않겠다 라는 개인적인 결심입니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돼. 이거 이해돼? 최선우? 하겠다는 결심, 이거 하지 않겠다는 결심 해석 이렇게 해야 돼. Attitude는 <clears throat> 제공해 줍니다. Safe conduct, 안전한 conduct를 제공해 줍니다. 뭐를 통해서? 모든 종류의 storm, 폭풍? 모든 종류의 모든 종류의 폭풍을 뚫고 안전하게 행동할 수 있는 걸 제공해 줍니다 라고 하는데, 폭풍이라는 건 비유겠지. 인생을 살아가면서 너한테 생길 만한 어려움들을 말하는 걸 텐데, 그 어려움 속에서도 내가 어, 컨트롤을 잃지 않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나아가는 걸 이렇게 safe conduct라고 표현을 해준 것 같아. 태도가 중요하네.
It helps you to get up every morning happy. 그것은 도와준다. 너가 매일 아침 행복하게 일어날 수 있게 도와주고 그 다음에 determined to, 굳게 결심한 이란 뜻이지. 너가 아침에 일어났는데 행복해. 그리고 너가 아침에 일어났는데 결심을 했어. 뭐 하기로 결심을 했어? Get the most out of the brand new, brand new day. 새로운 하루를, 새로운 하루를 get the most out of, 최대한 활용하겠다. 새로운 하루를 내가 잘 활용하겠다라는 결심을 할 수 있게 도와주는 거지. 아침에 일어났는데 기분이 좋고 아침에 일어났는데 이제 내가 맞이할 새로운 하루를 내가 잘 활용해서 살아보겠다라는 결심을 하게 만들어주는 거. 다음 거. Whatever happens, good or bad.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어떤 일이 발생하든 적절한 태도는 만든다. 차이를, 차이를 만들어준다. It may not always be easy to have a positive attitude. 가주어 진주어. 언제나 쉽지 않을 수도 있다. 긍정적인 태도를 가지는 것이. Nevertheless, 그럼에도 불구하고 you need to remember, 너는 기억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You can face a kind or cruel world. 너가 대면할 수 있어. 친절한 세상이든 잔인한 세상이든. 친절한 세상일 수도 있고 잔인한 세상일 수도 있는데 대면할 거야. Based on, 뭐를 기반으로 하여? 너의 인식을 기반으로 하여, 너의 행동을 기반으로 하여. 그러니까 어떤 세상이 나를 맞이할지 몰라. 나한테 친절하게 대해주는 세상일 수도 있고 되게 혹독한 세상일 수도 있는데 내가 적절한 태도를 혹은 긍정적인 태도를 가지면 뭐 잘 살아나갈 수 있다 정도로 해석할 수 있겠지. 아, 이게 안전통행권이었구나. 됐고요. <clears throat> 이십삼 번. 자, 다음 거 볼게. Our world today is comparatively harmless. 이거 단어 외웠어? Comparatively? 어? 어, 비교적. 우리가 사는 세상은 비교적 무해합니다. 안전합니다. We don't have to be careful every moment. 우리는 어, don't have to는 뭐뭐 할 필요가 없다거든. 이거 모르는 사람이 가끔 있어. Don't have to. 뭐뭐 할 필요가 없다야.
자, 계속 가볼게. 우리는 매 순간 조심할 필요는 없어. Tiger is behind us. 호랑이가 우리 뒤에 있을까봐 조심할 필요는 없지. 그러니까 우리가 사는 세상은 그만큼 안전하다. We do not have to worry about starving. 이거 굶주리는 거지. 그래서 우리는 굶주리는 거에 대해서도 별로 걱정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Our dangers today. 오늘날 우리가 겪어야 할 위험은, 이게 주어네. 우리가 겪어야 할 위험은 high blood pressure or diabetes. 뭐 고혈압이나 당뇨병 정도입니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될 것 같아. 자, 여기서 있잖아. 오늘날 우리가 겪어야 할 위험은, 우리가 마주하고 있는 위험성은 고혈압과 당뇨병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문장인데, 이 문장이 결국은 그래서 위험하달까? 자, 잘 생각을 해보자. 옛날 사람들은, 뭐 석기시대를 살아가던 사람들은 어떤 위험이 있었을까? 내가 잠자다 일어났는데 친구가 옆에서 죽어 있어. 호랑이한테 잡아먹혀서. 또 뭐 사냥을 나갔는데 사냥을 나갔는데 사슴을 쫓아가다가 절벽에서 떨어져 죽었어. 위험한 걸로 가득하단 말이야. 근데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위험이 뭐냐면 고혈압이야. 당뇨병이야. 이게 위험하냐? 이러는 거야, 글쓴이는. 안 위험하다고. 됐지? 자다 일어났는데 친구가 곰한테 잡아먹혀서 죽을 수도 있었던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에 비하면 이건 애교 아니야? 이렇게 말하는 거라고 생각하면 돼. 첫 번째 문장에서 뭐라 그랬어? 안전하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이 말은 이거는 진짜 별것도 아니야. 우리한테 위험한 건 이런 거밖에 없어. 이렇게 말하고 싶은 거 라고 생각하면 돼. 글쓴이의 주장이 그건 거야, 지금. To be clear, 확실하게 하자면 We have a Stone Age brain that lives in a modern world. 우리는 석기시대 뇌를 가지고 있어. 근데 그 뇌가 산다? 어디에? 현대 세상을 살아간다? 자, 이 문장은 조금 이따가 다시 한번 설명을 해볼게. 다음 거 보자. Because of this, 이것 때문에 many situations are considered a threat by our brain. 많은 상황들이 여겨진다. 위협이라고 우리의 뇌에 의해서. 비록 뭐임에도 불구하고 they are harmless. 아무런 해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어, 우리의 생존에 있어서. 자, 우리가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상황들을 마주하게 될 건데 그 상황이 우리한테 별로 해롭지도 않아. 근데 우리는 그 상황을 위협이라고 여겨. 위협이라고 여겨. 그러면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자체는 안전해, 안 안전해? 세상은 안전하지. 근데 우리가 뇌가 우리의 인식은 위험하다고 느끼는 거야, 그거를. 그래서 석기시대 뇌라고 표현을 한 거야. 세상은 변했는데 뇌는 옛날하고 다를 게 없는 거지. 이해했지? 그런 말이라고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현대 세상을 살아가는, 안전한 세상을 살아가는 석기시대 뇌, 옛날과 다를 바가 없는 뇌. 그러니까 뇌는 변하지 않았어. 그러니까 되게 사소한 걸 가지고도 우리는 그거를 위협이라고 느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 어, in the past, 과거에는 danger meant, 위험이라는 게 의미했다. 뭘 의미했냐면 우리가 도망가거나 fight, 싸워야 한다라는 걸 의미를 했었어. 위험한 거야, 안 위험한 거야? 다시, 과거에는 위험이라는 게 뭘 의미하냐면 내가 싸우거나 도망가야 된다는 걸 의미를 한 거야. 자, 생각해봐. 산속을 걸어가다 곰을 만났어. 어떡할래?
도망가요.
싸울래, 도망갈래? 둘 중에 하나를 골라야 되는 거잖아. 거의 목숨을 거는 거란 말이야. 엄청 위험한 거거든. 옛날엔 진짜 위험했어. 이거 말하는 거야. 다음 거. If you have an appointment. 우리가 약속이 있어. 근데 갇혀 있어. 교통체증에 갇혀 있어. 그러면 그거는 우리의 목숨을 위협하진 않잖아. 위험해, 안 위험해? 안 위험하다고. 그러니까 옛날에는 정말 뭐 사, 사느냐 죽느냐 하는 정말 위험이었다면 요즘에 우리가 위협이라고 느끼는 건 사실 별것도 아니야. 이렇게 말하고 싶은 거야, 글쓴이는. 됐지? 자, 여기를 보면은 병렬이야. 이렇게 stuck in, 어디에 갇혀 있다라는 뜻이지. 자, 그리고 이렇게도 보자. if가 접속사야, 지금. 그래서 접속사 뒤에 주어, 동사, but 동사 해가지고 병렬이야. 그래서 접속사, 주어, 동사의 모양이거든. 그러면 여기서 does는 주어야 아니면은 뭐 다른 거야? 이거 주어인 거 알겠어? 접속사, 주어, 동사, 주어, 동사야. 됐지? 그리고 여기서 that은 그것이라고 해석하는 that이야. 내가 무슨 말 하고 싶은 거냐면 that에다가 밑줄 치고 나서 어법상 맞냐 틀리냐를 물어보잖아? 그럼 학생들이 무슨 생각부터 할까? 그치? 계속적 관대부터 생각을 할 거야. 여기다 밑줄 쳐놓고 어법상 이게 맞냐 틀리냐 물어보면 콤마를 보고 나서 어, 이 계속적 관대네 라고 생각을 하고 틀렸어. which로 바꿔야지 라고 생각을 할 거야. 근데 아니지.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 여기 접속사 있고 주어 동사 나왔잖아. 그럼 여기도 주어 동사야. 이거 관계대명사 자리가 아니란 말이야. 그래서 저기서 that 쓰는 거는 계속적 관계대명사로서의 that이 아닌 거고 그냥 그것이라고 해석을 하는, 어법 용어로 뭐 지시대명사라고 하기는 하는 그거야, 그거. 됐지? 그러니까 that 쓰는 거 괜찮은 거고 그것이라고 해석을 할 거야. 됐지?
However, 하지만 우리의 뇌는 여겨. 이걸 위험이라고 여겨. 여기서 말한 이거 뭐냐면 약속 있어서 가는 중에 교통체증에 갇혀버리는 게 이거야. 우리의 뇌는 그거를 위험하다고 여겨. 위험한데 안 위험한데? 안 위험한데. 위험한 것도 아닌데 우리는 그거를 위험하다고 여겨. That is the point. 그게 포인트다. There is no danger. 위험하지도 않다. 근데 우리의 뇌는 평가한다. 그것을 as such. 그와 같이 평가한다. 위험하다고 평가한다. 자, 이제 예시가 또 나올 거야. If we have an unpleasant conversation, 만약에 우리가 불쾌한 대화를 하면, 누구랑? 우리 파트너랑 불쾌한 대화를 하면 it does not threaten our lives. 그게 우리의 목숨을 위협하진 않잖아. 그리고 we do not have to flee or fight. 우리가 도망가거나 싸우거나 할 필요는 없잖아. 됐지? The danger is an illusion. 위험이라는 건 환상이야. 다시 앞에 문장 다시 볼게. 내가 파트너랑, 그러니까 말하자면 뭐 와이프랑 여자친구랑 약간 말다툼을 했어. 그게 내 목숨을 위협해? 뭐 할 수도 있겠지. 할 수도 있겠지. 여자친구가 칼을 들고 오면. <laughs> 근데 글쓴이의 관점에서는 그거 위험한 거 아니잖아. 그치? 근데 우리는 그거를 위험하다고 느낀다고. 그치? 위험은 illusion, 환상이다, 착각이다거든. 단어에 밑줄 좀 쳐보자. 네모 치자, 네모. 자, illusion이라는 단어가 의미하는 거에 대해서 조금 생각을 해볼게. 환상, 착각이라는 뜻이야. 단어 왜 쓴지 알 것 같아? 위험하지도 않은데 우리는 그걸 위험이라고 느끼지. 여자친구랑 말싸움 했는데 나는 그걸 엄청 위험하다고 느껴. 착각하는 거지. 내가 약속 장소로 가다가 교통체증 속에 갇혀버렸어. 목숨을 위협해? 아니잖아. 근데 나는 그거를 위험하다고 느껴. 착각하는 거지. 그러니까 illusion이란 단어가 나온 거야. 그러니까 빈칸 추론으로 저런 데 뚫어놓으면 괜찮은 문제가 만들어져. 알겠지? 여기 잘 알아두고. Our Stone Age brain, 석기 시대의 뇌는, 그러니까 옛날에 그 옛날 사람들이 가지고 있었던 뇌가 현대로 넘어오면서 별로 변하지 못한 거야. 옛날 사람들이 가지고 있었던 그 뇌를 우리도 가지고 있는데 그 뇌는 위험하지도 않은 걸 위험하다고 생각하는 그 뇌는 봅니다. 뭐를? 아주 위험한 위험을 봅니다. That is not there. 그곳에 있지도 않은, 존재하지도 않는 아주 위험한 그 위험을 봅니다. 존재하지도 않는 위험을 본다고. 됐지? 이러면 끝나나? 어, 끝났다.
자, 주제를 다시 한번 말해보자. 옛날은 진짜 위험했어. 요즘은 별로 안 위험해. 근데 우리는 옛날과 지금 상황은 변했지만 뇌는 그대로야. 그래서 우리는 진짜 별것도 아닌 걸 위험하다고 느껴. 글쓴이는 그거를 착각이라고 표현을 한 거고, 존재하지도 않는 위험을 본다 라고 표현을 한 거지. 하면은 글 됐네. 일단 여기까지만 하자. 시간이 좀 애매하다.